光よ、舞い散れ。今年もおそばにおります。
오케이, 갑시다. 이제 뽑기하러 갑시다. 이제 됐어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거 점검 좀 할게요. 이거 시스템 표준 버전, 표준 버전이고 리치 버전 저장하지 않아. 일단 이대로 갈게요. 이거 아까 저번에 했을 때 이대로 갔었거든요. 자, 나왔어요. 이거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, 참고로. 아니, 듀얼 많이 왜 맞냐고요? 아니, 하다 보면 <laughs> 다 그래요, 듀얼은. 그리고 이거 많은 거 아니에요. 물론 천장칠권 있고 이거 많은 거 아니잖아요, 사실상. 난 이거 무료줄 20만 있는 사람 봤어요. 아레나 전공 꾸준히 해가지고. 아, 진짜 그거 보고 놀랬어요, 진짜로. 와, 나 진짜 그거 보고 놀랬어, 진짜. 아무튼 이걸로는 전체 화면으로 바꿔두고. 이거요? 이게 사기인 게 70뽑이지? 어차피 이거 카운트 되니까 이때 할게요. 얘는 한마디로 버퍼랑 탱을 다 해가지고 사기인 거야. 아무튼 가겠습니다. 3, 2, 1, 고! 빠빠라빠 빠라빠빠빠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이 나쁜 놈. 야, 진짜 나쁘다. <laughs> 씨. 이거 그냥 폐지는 스킵할게요. 전 폐지는 그냥 쿨하게 스킵하거든요. 그냥 다 버릴게요, 폐지는. 전 이거 다 버릴 거예요, 이거. 빰빠라밤 빠라빠빠.
素敵な仲 間が増えますよ。
아, 이제 이러게 할 힘도 안 난다, 이제 슬슬. 아, 좀 에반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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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이건 좀 에반데? 이건 좀 에반데? 야, 이젠 그거, 흥겹게 울릴 그 기운도 안 나고 있어요, 지금 이제.
素敵な仲間が増え ますよ。
아무 생각 없이 달리면 될 거예요. 그냥? 야! 제가 캠이 없어가지고. 나 prize 뽑기에서도 그래도 좀 삼성은 나왔는데? 야, 좀 아니다, 뭔가?
누가? <laughs> 누가 눈 감고 하라 했어? <laughs> 에반데? <laughs> 에반데? 폐지는 넘어갈게요. 일단 100번 했고. 그래, 아까 캬루 흔들라 그랬죠? 아, 그래. 내가 캬루를 그걸 안 줘서 그래, 케이크를.
スモニが 作ってくれた
어딨냐? 그래, 내가 캬루 케이크를 안 줬어. 그래. 생각해보니까. 유카리랑 다 됐구나. 여기서 이제 그러면,
クリスマスは華やかで、つい子供のようにはしゃ いでしまいます。
이 캐릭터를 좀 바꿀게요. 유카리 빼고, 성크리 빼고. 캬루 어딨냐? 여기 망조의 짐승 어딨냐? 그래. 여기 있고, 루나도 있네, 심지어. 그래. 이걸 안 줘서 그래. 선물을 안 줘서 그런 것 같은데 됐어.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.
次はどんないたずらをしてやろうかしら。
야, 잠깐만. 잠깐만. 게임 멈췄어. 게임 멈췄어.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진짜 망조네. 잠깐만. 잠깐만. 야, 그러지 마. 제발. 아니, 왜 이래. 야! 야, <laughs> 씨. 잠깐 방송사고가 있네요. 야, 진짜 망조의 짐승이다. <laughs> 와, 진짜 망조의 짐승이다. 그냥 좀 살짝 흔들렸을 뿐인데 왜 그래?
サイゲームズ。プリンセスコネクト、リダイブ。
아, 나 진짜. 와, 야, 진짜 이거 저주인가? 키무라의 저주 따윈 없어.
まさか違う世界に 来ちゃうなんて、びっくりだよね。
그래, 이렇게 차분히 이렇게 흔들면 될 거야. 그래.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야, 진짜 키무라 예전키 흔들었다고 이런다고? 에이, 말도 안 돼. 몰라. 아무튼 캬로 흔들라 그랬으니까 캬로 흔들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밥! 근데 뭔가 좀 그 밑에 알람이 안 떠가지고 불안하긴 한데. 에이, 아니겠지, 그래도. 여섯 번째. 둘, 셋, 넷, 다섯. 그러지. 안녕. 안녕, 용꼬리. 안녕, 용꼬리. 용꼬리 안녕. 꼬리 만지지 말라는 용꼬리. 안녕. 응, 넘어가. 이게 제 기억이 맞으면 이거 하단 알림을 제가 켜놨을 거예요, 아마. 이걸 꺼놔야 될, 몰라. 일단 설정 다시 한번 받고 갑시다. 분명히 효과 있어, 캬루 흔드는 게. 그새 또 기운이 떨어져 다 몰려서 그런가? 야, 진짜 이거 좀 아닌데? 에이, 아직. 야, 이거 진짜 prize가 사실상 그래, 프라이즈도 해자고 이것도 해자야. 두 번째. 그래, 그리고 조용히 뽑으니까 이거 되네, 진짜 스무스하게. 근데 안녕? 다음. 아, 센세와 고치. <laughs> 도시대 센세가 고치니. <laughs> 센세. <laughs> 아, 센세. 아, 진짜. 야. <laughs> 아니, 센세 나온 건 좋긴 한데. 영 달갑네요. 영 달가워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쭉! 쭉! 폐지. 폐지 넘어갈게요. 바로. 조용히, 그리고 다시 한번. 야, 오랜만에, 진짜 조용히 하라 해서 엄청 조용하게 하고 있는데, 이렇게 정적인 거 너무 처음, 어?
素敵な 仲間が増 え ますよ。
아니, 이 마나리아 친구. <laughs> 아니, 마나리아 친구들 진짜. 야, 내가 이래가지고 통상은 안 뽑는다니까, 진짜. 이렇게 다 뜬다니까, 이러게. 내가 이래가지고 통상은 안 뽑아요, 진짜. 이렇게 잘 나오는데. 야, 근데 애는 킨쩔 수 없지. <laughs> 그래, 애는 킨쩔 수가 없어. <laughs> 아유. 아무튼 빨리 가볼게요. 이제 계속 하면 뭔가 나올 거야. 그래도 희망은 있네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나오긴 나오는다는 거잖아요. 낮아가지고 그런가? 뭔가 영 아닌데? 네, 지금은. 뭐지? 와. 이렇게 되구나. 오, 신기하다. 야, 잠깐만, 2.1만 다 넣으셨어. <laughs> 와, 역배 37.98배야. <laughs> 와, 역배 37.98배야. 와. 아무튼 이거 시간 지나고 할게요, 그러면은. 와, 미쳤다, 진짜. 이런 그것도 있구나. 오케이. 아무튼 이렇게 됐고, 그럼 바로 이제 계속 진행할게요. 아, 근데 힘이 안 난다, 진짜. 오늘 뭐 어딘가에 힘이 빠진 건가, 진짜? 그렇지. 지금 뽑으면 이제 평타인 거예요. 근데 평타도 지금 못 치게 생겼어. 나 이거 뭐 평타도 못 칠 것 같은데, 이제. 나 이거 뭐 평타도 못 칠 것 같아, 진짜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이거 내가 기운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왠지. 아니네? 그건 또? 네 번째. 에이, 그건 또 아니라고. 이렇게 우리 카린씨가 딱딱 이렇게 심심할 때 넣어주네. 밑장으로. 네 번째죠. 하나, 둘, 셋, 클릭. 야, 살았다. <laughs> 와.
素晴らしい一年を主様と共に。
와. <laughs> 야, 나오긴 나왔네. 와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키무라 씨, 감사합니다. 나왔어. 나왔어. 그래도 몇 번이냐? 야, 220번. 평타인가? 평타치 같은데? 야, 나온 게 어디야, 그래도 평타치 같은데? 생각보다 주월은 좀 많이 쪼들리지만요. 야, 평타치네, 그래도. 야, 나왔어, 그래도. 그러지, 평균이지, 220이면은. 아, 됐다. 암튼, 이제 미션 누를게요, 그러면. 아, 미션 말고 이거 포인트 먼저 할게요. 이거 포인트, 그리고 이제 여본 많은 포인트 이거 결과 선택할게요. 천장 아니죠? 천장 아니에요. 역배 성공. <laughs> 야, 21,650포인트가 혼자 먹어. 미쳤다, 진짜. <laughs> 한 명에게 2만 채널 포인트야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<laughs> 남의 추억을 다 가져갔어. <laughs> 아우, 됐어. 자, 그러면 이제 또 미션도 정산할게요. 왜, 대현님이에요. 미션도 이제 정산할게요. 70뽑 이내 비틱은 일단 실패거든요. 그래. 70뽑 이내는 일단 실패했고,
미션 실패.
70뽑 이내는 일단 미션 실패했고, 그 다음에 200뽑 이상 이제 220뽑 했죠? 220뽑 했죠? <laughs> 그럼 이거 성공 누를게요. 200뽑은 했으니까. 아유, 아무튼 후원 감사합니다. 끝.
미션 성공.
야, 처음으로 이렇게 미션 됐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 후원은 이거 모으고 모으고 모아가지고 새로운 게임 사는데 쓸게요. 지금 이제 이지투온이 이제 스팀에 나온다 그러거든요. 그거 흑우처럼 살라고 지금 솔직히 존버 중이에요, 지금. 그래, 아무튼 됐어. 일단 먹었으면 됐지.